후회를 하는 이유는 어, 사람이 선택을 하기 때문에, 기회를 가졌기 때문에 후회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굉장히 고도의 인지지능을 가진 인간이 하는 어, 하나의 특수한 현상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거예요. 우리가 후회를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후회 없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 인간이기 때문에, 그런가 하면 동물들은 이렇게 미로에다 넣어놓으면요, 여기서 오른쪽으로 갈까 왼쪽으로 갈까 그래서 가고 왼쪽으로 갔다 그러고 부딪히면 또 그냥 무작위로 아무데나 막 가봐요. 그래서 길을 찾아가거든요. 근데 인간인 경우에는 가다가 부딪히면 아, 아까 전에 거기서 오른쪽으로 갔어야 되는데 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훨씬 학습 속도가 빨라요. 그래서 사람이 어떤 특히 나쁜 부정적인 경험을 했을 때 더 나은 결과가 가능했다는 생각을 하고 그 더 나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 방법이 뭐였는지를 찾고자 하는 욕구에서 나오는 아주 자연스럽고 그 다음에 건강한 정신, 어, 그러니까 감정 경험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몇 가지 아주 본능적인 동기가 있습니다. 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식욕이라든지 성욕이라든지 이런 생물학적인 거 말고도 굉장히 심리학적이고 사회적인 그런 어, 욕구가 있는데요. 그 중에 가장 근본적인 것 중에 하나가 자기 자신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싶어하는 동기라고 생각하면 되겠어요. 그 동기 때문에 어떤 일이 벌어졌을 때 가능하면 내 잘못이 아니고 가능하면 남의 탓이고 어쩔 수 없는 거였다라고 생각하기 하고 싶어 하죠. 특히 실패일 때는. 그래서 사람들이 생각을 잘 안 하려고 그래요. 왜? 하면 고통스러우니까. 자기가 책임을 받아들여야지 되고, 아, 이건 내 잘못 때문에 일어나고 내가 어쩔 수 있었고 이런 생각을 하기 싫어해서 안 합니다. 그래서 후회하지 말아야지, 후회하지 말아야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그 다음에 인간의 삶은 항상 반복됩니다. 이 세상에 딱 한 번뿐이 안 일어나는 일은 별로 없어요. 뭐 옛날에는 그런 거 있었는데, 뭐 결혼하는 거 뭐 이런 거. 근데 요즘 죽는 거 말고는 다 다시 해볼 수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어, 비슷한 상황에 반복될 때 더 나은 의사결정을 하고 더 나은 선택을 하기 위해서는 내가 과거에 어떤 면에서 실패를 했고 왜 더 좋은 결과를 못 얻었는지를 끊임없이 생각하면서 자기 발전을 이루어내야지 되는데, 그걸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어, 계속 어, 똑같은 데서 똑같은 실수를 하죠. 그 대신 진짜 위대한 사람이라든지 사회적으로 성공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물론 그런 사람들이 후회에 빠져가지고 막 낭만, 이렇게 낙담하면서 다시는 일어서지 못하고 이런 사람은 위대한 사람이 아니고, 후회에 빠지지는 않지만 분명히 자기가 뭘 잘못했고 뭘 잘했는지를 생각한다는 거고 항상 고치려고 노력한다는 거. 그게 아마 후회가 가지고 있는 최대의 기능이고 아마 그걸 잘 이용하지 못하면 사람들이 계속 반복되는, 누구나 처음에 실패하죠. 처음부터 수영을 잘하는 사람도 없고 처음부터 공부를 잘하는 사람도 없고 처음부터 운전을 잘하는 사람도 없는데, 문제는 내가 실패를 할 때 그 실패를 얼마나 잘 이용할 수 있느냐의 문제에서 아마 난 성공한 사람과 실패한 사람의 차이가 일어난다고 보고, 그것 때문에 아마 사람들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누구는 죽을 때 어떻게 보면 후회 없는 삶을 살았다가 아니라 후회를 많이 하면서 고쳐왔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나는 후회 없는 삶을 살게 된 것처럼 느껴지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판단을 했다라는 얘기가 있고 선택을 했다라는 측면에서 보면은 모든 선택은 후회의 여지가 있습니다. 왜냐? 대안이 가능하면요. 더 나은 대안이 없다면 그거는 후회할 여지가 없어요. 그리고 내가 선택한 게 아니면 후회할 여지가 없습니다. 그래서 후회가 전혀 일어나지 않는 것 중에 대표적인 게 부모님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부모님한테 더 잘했으면 하는 후회는 일어나지만 내 부모가 이 부모가 아니었으면 그건 아쉬움이지 후회가 아니에요. 자기가 선택한 게 아니니까. 그래서 후회는 항상 자기가 기회가 주어졌을 때, 그리고 자기가 선택했다고 생각할 때 바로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런 상황에서 뭐 가장 이상적으로는 자기가 선택했는데 그 선택이 더 이상 좋을 수 없는 선택이라면 제일 좋겠죠. 하지만 사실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인간의 본능상 항상 더 좋은 걸 찾아요. 그건 왜는가 하면 자기를 향상시키고 싶어하고 더 좋은 데 가고 싶어하는 욕구가 있기 때문에 다소 비현실적이더라도 더 좋은 상황을 자꾸 상상해요. 그러다 보니까 후회의 여지는 항상 있는 것처럼 느껴지고 일어납니다. 많은 사람들한테 네 인생의 가장 후회가 뭐냐 그러면 한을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사실 후회, 한, 아쉬움 이런 것들은 학문적으로 잘 구분이 되고 사실 그게 하는 기능은 완전히 다릅니다. 한과 후회와 아쉬움은 나중에 일어나는 행동 변화에서 차이를 일으키게 되는데, 사람들은 느낄 때는 굉장히 강한 부정적인 정서기 때문에 비슷하게 느낄 수 있어요. 근데 후회를 한다는 건 자기가 그걸 자기 잘못으로 받아들여요. 순간적으로는 훨씬 더 괴로울 수 있지만, 근데 길게 보면은 결국 자기 인생을 자기가 통제하면서 자기가 주도적으로 살았다는 느낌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후회라는 감정이 훨씬 더 건강한 감정입니다. 사람은 어, 아까 어, 후회를 경험하면요, 아까 그 말씀드렸죠. 후회에 빠질 수도 있어요. 헤어나오질 못하는 거예요. 아, 다음엔 그러지 말아야지로 넘어가야지 돼요. 내가 과거에 그런 기회를 가졌듯이 다음엔 또 다른 기회를 가질 거다. 그래서 후회 관리의 가장 첫 번째 기준은 과거의 후회는 짧고 굵게 하는 거예요.
짧고 굵게 강하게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배우는 게 많죠. 바뀌는 게 많은데 무조건 짧아야 돼요. 그래서 후회는 강하게, 정확히 내가 뭘 잘못했는지, 다음에 뭘 바꿔야 되는지를 배우는 동시에 짧게 빠져 있으면 안 돼요. 배웠으면 그 다음에 미래를 봐야지 돼요. 그게 이제 과거에 대한 후회 관리고, 또 이 후회가 웃긴 게 미래에 대한, 미래에 일어날 후회를 사람들은 걱정을 해요. 내가 혹시 이렇게 하면 후회하지 않을까? 저렇게 하면 후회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서 행동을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재밌는 게 지난 몇십 년간의 어, 사회심리학적, 후회에 대한 사회심리학적 연구를 보면 사람들은 일시적으로는 안 한 거보다 한 걸 더 후회해요. 그러니까 내가 물건을 살까 말까 했을 때 샀을 때 하는 후회가 안 샀을 때 하는 후회보다 커요. 후회 관리를 하는 방법이 보험인데요. 그러니까 미래에 일어날 후회를 관리해 주는 거예요. 사실은 어, 보험이라는 건요, 좀 착각을 해. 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 보험은 어떤 나쁜 일이 일어났을 때를 대비하는 게 아니에요. 나쁜 일이 일어나기 전까지의 마음을 대비하는 거지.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나쁜 일이 안 일어나요. 그 얘기는 보험이 저축이 아니란 얘기예요. 저축은 내가 넣어놓은 것보다 이자가 붙어요. 사실은 무슨 일이 일어났을 때 돈을 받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모든 사람은 무슨 일이 안 일어나길 바라면서 살아요. 무슨 일이 아무 대부분의 사람은 안 일어나고요. 여전히 뭐 암은 많이 걸린다 그러지만 그래도 안 걸리는 사람이 더 많아요. 암 보험 산 사람 중에 안 걸리는 사람이 걸리는 사람 더 많아요. 그럼 이 사람들이 바보짓을 한 거냐? 아니에요. 사람들이 그 보험료를 왜 내냐를 생각을 해보면 그건 안 걸리고 있을 때 마음이 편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나중에 후회할 거를 매니지하는 비용을 내는 거예요. 불안감을 없애주고 후회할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을 없애주고 그런 예상되는 후회를 컨트롤해주는, 통제해주는 가격을 내는 거예요. 내 마음을 편하게 해주는 돈을 내는 거예요. 보험에 대한 인식이 좀 바뀌어야 된다. 보험을 파는 사람도 바뀌어야 되고 보험을 사는 사람도 바뀌어야 되고. 일 년 내내 교통사고 안 났다고 교통 그 사고 보험금 낸 거, 자동차 보험료 낸 거 아까운 거 아니에요. 왜 그런가 하면 그 보험이 없을 때 불안했던 걸 한번 생각을 해봐요. 그 비용을 지불하는 거예요.